아싸, 김우현 시인입니다. 오늘은 어, 사거리 반점의 짜장면. 오늘 뭔가 좀 특별하지 않아요? 우와, 아, 향기가 죽인다. 네, 사거리반점 짜장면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모처럼 짜장면 기대돼요. 아, 이게 진짜 조선 여인의 향기가 난다더니 이 모란에서 은은한 향기가 정말 어, 뭐라 그럴까? 어, 죽여줍니다. <laughs> 죽여주네요. 네. 짜장면. 으아. 우와. 저 혼자 먹으니까 외롭다. 짜장, 간짜장, 짜장, 간짜장. 저기 콩국수도 시작될 텐데요. 유재석 씨가 어릴 때 콩국수를 먹어보고 한 번도 안 먹었대요. 근데 저희 콩국수를 먹고 콩국수 정말 맛있다고, 콩국수에 대한 사랑을 회복했다고, 예, 그런 말을 했습니다. 어, 맛있네요. 사거리반점 오시면 꼭 말씀 전해주시고, 음, 혼자 오시면 제가 같이 먹어드리겠습니다. 화이팅! 힘내세요!